여러분 안녕하세요. Ratanasutta 여덟 번째 게송 시간입니다. 네, Suttanipāta 229번 게송이 되겠고요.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athindakīlo paṭhaviṃ sito siyā catūpi vātehi asampakampiyo tathūpamaṃ sappurisaṃ vadāmi yo ariyasaccāni avecca passati. Idampi saṅghe ratanaṃ paṇītaṃ etena saccena suvatthi hotu. 네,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Yathā indakīlo paṭhaviṃ sito siyā catūpi vātehi asampakampiyo 이 부분인데요. 자, 보시면 yathā는요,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예, 이거는 전체적으로 외우시면 되고요. 이제 뒤에 이제 indakīlo가 오면서 아 뒤에는 아는 그 생략이 된 형태로 나타나 있습니다. 예, indakīla가 있는데요. 이 indakīla는 뭐냐 하면은 인다는요, 인드라 신이에요. 인드라 할 때 인드라 아시죠? 예, 인드라 얘기를 하고, 이제 indakīla가 그래서 이제 인드라의 뭐 기본적인 의미는 인드라의 뭐 기둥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indakīla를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하냐 하면은 도시라던가 집의 문 입구에 세워두는 기둥을 얘기해요. 아마 보호, 그 외부에 어떤 나쁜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거나, 예, 그런 역할을 하는, 예, 기둥이 아닌가 싶은데요. indakīla가 이제 문 입구에 세워두는 기둥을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paṭhaviṃ sito siyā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paṭhavī는 아시겠지만 여러분 여성명사인 땅, 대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sita가 뒤에 나오는데요. Sita는 sinoti, 묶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과거 분사형입니다. 그래서 sita는 묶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기 제가 이제 PTS paṭhaviṃ sito라고 이렇게 안에 좀 따로 표기를 해뒀는데요. 그 paṭhaviṃ sito라는 요 표기는 이제 제6차 결집판의 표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PTS에는 paṭhaviṃ sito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둘 중에서는 paṭhaviṃ sito라는 6차 결집판의 표현을 선택을 했는데, 왜냐하면 묶인, 어딘가에 이렇게 깊이 뿌리 박힌, 묶인 이런 의미로 이제 sita가 여기서 쓰이고 있는데요. 앞에 이제 나오는 paṭhavī가 땅에라는 의미로 locative로 보는 것이 조금 더 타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복합어 형태로 쓰인 것을 제가 이제 골랐고요. 참고로 이제 PTS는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paṭhaviṃ sito에서 보시면은 paṭhavī와 sita가 이제 결합이 되면서 일단은 S가 하나 더 들어가는 형태가 되어 이렇게 연성으로 들어가 있고, paṭhavī라고 긴 이제 장음으로 끝나는 원래 여성 명사인데 짧아지면서 연성에 의해서 이렇게 짧아지는 형태에 또 띄고 있다는 것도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iyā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Siyā 같은 경우에는요, 자주 쓰여요. Yathā 같은 것들이 이어지는 문장 같은 데서 자주 쓰이고 있는데요. 이제 siyā는 as, 있다, 이다라는 어근 as의 optative 형태입니다. 3인칭 singular optative 형태예요. 그래서 뭐 마치 뭐뭐 예를 들어서 뭐뭐라고 하자라던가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될 때 이제 siyā가 주로 역할을 하고 있죠. Yathā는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이라는 의미이고 그 해석을 해주실 때는 앞에 이제 예를 들면 또는 마치 뭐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거기서 이제 siyā를 해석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있고 해석 없이 그냥 좀 자연스럽게 마치 뭐뭐처럼 이렇게만 해석하시고 넘어가셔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를 들어 뭐뭐라고 하자라는 가정이라던가 그런 의미로 이제 siyā가 쓰일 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siyā를 좀 살려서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마치 뭐뭐인 것처럼 예를 들어 뭐뭐와 같이 이렇게만 해석하고 넘어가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catubbhi vātehi asampakampiyo가 나왔는데요. Catu는 넷입니다. 예, 남성, 여기서는 이제 남성이고요. Plural instrumental의 형태를 띠고 있고 vāta가 나왔어요. Vāta는 바람입니다. 바람이고 역시 형태로적으로는 plural instrumental이고요. Asampakampiyo가 나왔습니다. 이것은요, 아, 부정을 나타내는 a와 뒤에 sampakampiya가 나왔는데요. Sampakampiya는 sampakampati의 gerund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예, gerund 형태인데 이게 이제 남성 singular nominative로 이렇게 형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asampakampiyo 해석을 해 보시면요. 흔들리지 않는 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보시면 마치 yathā, 마치 마을 입구의 기둥, indakhila죠. 예, 마을 입구의 기둥이 paṭhamissito, 땅에 단단히 묶여 있어서 catubbhi vātehi asampakampiyo, 네 방향으로부터 네 개의 바람이죠. 요거 직역을 하면 네 개의 바람이 바로 네 가지, 네 방향에서 오는, 동서남북 네 방향에서 오는 바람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네 방향에서 오는 바람에 의해서 instrumental이니까요. 바람에 의해서 asampakampiyo, 흔들리지 않듯이. 예. 그래서 yathā가 오는 문장에 siyā가 올 수 있고 이 siyā는 그 문장의 의미에 따라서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yathā가 왔으니까 뒤에 tatha가 따라 나오면 좋겠죠? 네, 따라 나왔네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tatha만 나온 게 아니라 tathūpamaṃ이라는 형태로 나왔습니다. Tathūpamaṃ sappurisaṃ vadāmi yo ariyasaccāni avecca passati라는 문장인데요.
따타는 이제 야타와 함께 자주 나오죠. 뭐뭐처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와 같이라는 의미로 이제 따타를 해석해 주시면 되고, 뒤에 우빠마도요, 이제 뭐뭐와 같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따뚜빠망이 전부 이렇게 따타와 우빠마가 합쳐져 가지고 따뚜빠망이라는 형태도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그와 같이라는 의미로 이렇게 해석을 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단어도 이렇게 타타와 따타와 이제 우빠마가 합쳐지면서 이 뒤에 나오는, 뒤에 있는 요 우가 길어지고, 그리고 아가, 앞에 있는 아가 생략되는 연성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따뚜빠망 이렇게 되어 있죠. 사뿌리상 와담인데요. 사뜨는 참된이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그 다른 게송 설명드리면서 아스, 어근아스의 아띠 있죠. 그 말에 이제 현재 분사형에 두 가지가 있다. 사뜨와 산뜨가 있다라는 말씀 드렸었잖아요. 기억나시죠? 예, 그 중에 이제 하나죠. 사뜨인데요. 의미는 참된이라는 의미로 여기서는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사뜨와 뒤에 뿌리싸, 사람이 합쳐져서 결합되어서 형태가 사뿌리싸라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가지고요. 이거를 뭐 <clears throat> 사뿌리싸 자체를 그냥 참된 사람 이렇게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네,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좀 분석해서 말씀드리자면 사트 플러스 뿌리싸로 이루어진 단어가 되겠고요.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와다미인데요. 와다미는요, 와다띠, 말하다의 1인칭 형태죠. Singular present, 예, 현재형입니다. 관계대명사 주격이 나왔네요. 요가 나왔고요. 아리아 사짜니가 나왔습니다. 예, 성스러운 진리. 여러분들 아시는 사성제 할 때 쓰는 단어죠. 아리아 사짜. 아리아 사짜니니까 중성 plural accusative 형태가 되겠고요. 그리고 아베짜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부사예요. 부사라서 아베짜 자체 여러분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분명히, 완전히라는 의미고요. 다음 단어 빠사띠예요. 예, 빠사띠는 이제 아이고 제가 또 빠사띠 오타가 났네요. 빠사띠입니다. 아, 아니에요. 예, 빠사띠 보다 알다 하고요. 예, 그래서 이제 3인칭 singular present 형태입니다. 네, 제가 이제 준비를 좀 급하게 시간을 쪼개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타가 가끔 날 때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부분도 해석을 해보면, 자, 그와 같이 보시면요. 와다미니까 나는 말한다잖아요. 나는 말한다인데, 참된 사람을 사뿌리상, 참된 사람을 그와 같이 말한다니까 나는 참된 사람은 그와 같다고 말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근데 그 참된 사람에 대한 설명이 요라는 관계대명사에서 또 보충이 돼서 설명이 돼요. 요 아리아사짜니 아웨짜 파사띠인데요.
그는 성스러운 진리를 분명하게 봅니다. 라고 조금 부드럽게 또 풀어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성스러운 진리란 무엇이냐? 당연히 사성제입니다. 예, 주석서에서는 이 성스러운 진리, 아리아사짜리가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네 가지 성스러운 진리를 지혜로서 파악해서 본다라고 이렇게 아웨짜 빠사띠 부분에 대해서도 또 주석을 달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말씀드렸던 문 있잖아요. 그 인타킬라. 예, 인타킬라는 그 원래 이제 도성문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clears throat> 경계선 안쪽에 땅을 파서 심어놓은, 굉장히 깊게 심어놓은 단단한 나무로 만든 기둥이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마치 그 기둥이 깊이 뿌리 박혀 있어서 사방에서 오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듯이 사성제를 분명히 보는 사람들도 외도라던가 그런 다른 견해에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이제 주석서는 또 보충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저희 그 Ratanasutta 여덟 번째 게송이죠. 229번 게송까지 살펴봤습니다.